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 회장님께서 이렇게 환대히 이렇게 저기 환영해 주셨는데, 사실은 이제 뭐 진작에 이렇게 좀 찾아뵙고 말씀을 좀 듣고 해야 되는데 오늘 좀 많이 늦게 이렇게 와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어, 요즘은 이제 뭐 이렇게 다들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. 우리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그동안 조금 이렇게 소외받는 부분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했는데, 실상은 이제 이렇게 그 이제 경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뭐 그렇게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정책을 추진해 나가면서 그런 어려움들이 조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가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경기가 좀 좋으면은 이게 모든 것이 좀 묻혀가지고 또 이제 어, 좀 뭐 이렇게 어, 뭐 대기업들이 좀 이렇게 양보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좀 좋은 이렇게 그 모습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보니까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미국, 뭐 중국, 일본 뭐 말할 거 없이 전부 이제 자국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가고 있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또 우리나라 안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좀 어, 풀 수 있는 그런 경제 규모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요즘 뭐 흔히 말하는 뭐 을과 병, 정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갈등만 좀 일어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요. 그런 가운데서도 또 이제 이렇게 여러 이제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이제 이렇게 잘 살고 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가기 위해서 우리 뭐 정부나 또는 뭐 우리 중소상공인살리기협회 같이 좋은 우리 시민단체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오늘 뭐 좋은 말씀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들 이렇게 좀 잘 듣고 정책의 어떤 부분이 반영이 될 수 있을지 잘 이렇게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좋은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. 반갑습니다.